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이십 퍼센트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천 원, 이천 원, 그리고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 이라고 간혹 적힌 애들이 있어요. 세일 안됨. <laughs> 이 친구들 빼고는 이십 퍼센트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하실 때 택배비 사천 원이 자부담인 거 요거 천 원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 그리고, 어, 주문하실 때는 우측 상단의 날짜와, 아, 우측이 좌측 상단의 날짜와 우측 하단의 이름과 가격을 여기 있어요. 요거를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찍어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종이에 쓰셔서 사진으로 찰칵 찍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오, 밖으로 나왔어요. 근데 어, 어이구 맙소사, 올해는 아, 좀 망했어요. 에이, 늦가을 장마가 비가 많이 와갖고 끄집어냈는데 애들이 조금 조금 자라버린 친구들이 나와버렸어요. 아하. <laughs> 어이쿵, 어떡해지. 이게 일이, 이게 확실히 날씨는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저희도 이제 가을 한다고 날씨 좋아서 많이 밖으로 아이들을 빼냈는데 비가 무진장 왔잖아요. 그래갖고 약간, 약간 키가 잘, 잘 굳혔는데 키가 갑자기 훅 자라버려갖고, 아, 골치 아픈 친구들이 조금 나와버렸어요. 아이고, 두야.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 뭐 사는 일이 다 그렇죠. 마음대로 되지 않네요. 그리고 오늘은, 어, 세일해서 오천 원 미만인 친구, 세일해서, 세일해서 오천 원 미만인 친구예요. 아마 우와 싸다 싸 오천 원 미만의 다육이 할 것 같은데요. 어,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레드길바 철화일 거예요. 근데 아직 어려요. 어, 어려. 어. 목대, 얘도 위로 조금 목대를 올려주거든요. 많이는 안 올라가는데 요 정도 목대를 올리는 게 좋아요. 왜냐면 땅에서 조금 다육이 입장이 떨어져 있으면 관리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심으실 때도 약간 요런 식으로. 어, 또 지금 어려서 뭐 특징을 완벽하게 보여주지는 못하는데요. 어, 약간 배도 좀 고파 보이고 가성비는 좋습니다. 어, 요거 사천팔백 원. 색깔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 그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좋고 솔직히 풀리면 더 예뻐요.
응. 길바도 풀리면 더 예뻐요. 근데 풀리려나? <laughs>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하죠. 저는 아직 한, 하수라고, 어, 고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실력은 십 년 차를 넘어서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철화 잘 엮인 것도 좋지만 저는 철화에서 쌩얼 하나 있는 거 한 두세 개 있으면 더 좋고, 그래야지 이제 제 수준에서는 알아보더라고요. 그게 유일한 단점. 나머지는 뭐 가성비가 지금 무지하게 좋아요. 그리고 와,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어마무지하게 싸졌어요. 마디바가 이렇게 싸질 거라고 전 상상도 못했어요. 어, 어, 외두는 사천 원이고요. 세일하면 삼천이백 원, 이 두, 삼 두는 오천 원, 세일하면 사천 원이에요. 요거는 오셔서 요렇게 얼굴, 개인적으로 저는 외두를 좋아해요. 어, 로제트 좋고 프릴 잘 잡혔고 색깔 올라와 있는 거, 요런 거 좋아하시면 요런 친구 데려가면 되고요. 무슨 소리? 나는 무조건 머리 수닥하면 요거나 요 친구 데려가시면 돼요. 아무래도 외두가 조금 더 로제트는 거짓말이고 많이 더 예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혼자 먹고 사는 거랑 둘이 먹고 사는 거랑 셋이 먹고 사는 거는 다릅니다. 양분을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두가 외형은 조금 더 예뻐요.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요 친구도 요렇게 됩니다. 얘도 확실히 아직은 외두가 훨씬 더 좋네요. 색깔은 더 분홍분홍해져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잘 모르는데 수아베 로렌스? 오렌스? 오렌스일 거예요. 어, 오렌스. 좀 그냥 평 전형적인 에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은 조금 더 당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은 잘 몰라요. 어, 아직 흘러가는 방향도 안 보이고요. 어, 모르겠어요. 이게 어제 저녁에 왔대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됐는데 일단 보여드리고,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친구예요. 어, 몰라요. 그리고 이게 미니 고사홍이거든요. 아, 야, 이거 너무 쭈글쭈글해져 있는데 요게 정상에 가깝게 돼 있네요. 어, 고사홍은 지금 저거는 지금 굶어서 택배 보낸다고 이분들이 굉장히 굶겨서 그러고요. 요, 어휴, 요 정도 선까지. 고사홍의 매력 포인트는 뺀질뺀질한 잎장입니다. 어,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뺀질뺀질해서요. 어떻게 보면 인공적으로 왁스칠 조금 한 게 아닐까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잎장이 번들번들합니다. 어, 요게 제대로 된 거고요. 나머지 친구들은 물을 조금 주셔야 돼요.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목대가 올라와졌어요. 요게 장점인데요. 요 상태 정도 크기면 햇볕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어, 목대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목질화가 아직 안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휘리릭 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분갈이 하시면 햇볕이 굉장히 잘 드는 곳에서 고사황을 주시면 예쁘게 잘 자랍니다. 고사홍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장이 느린 편이긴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웃자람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요게 원래 얼굴, 나머지 친구들은 제가 이제 이번에 또 뭐 비도 자연적으로 오니까 여기는 물 좀 먹으면 얼굴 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누다를 받으셨네요. 아, 요거는 삼천 원인데 우리 누다가 삼천 원짜리 훨씬 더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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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희 거 삼천 원짜리 나중에 조그만 서포트 해드린 친구 있거든요. 그 친구가 훨씬 더 좋습니다. 어, 얼굴도 훨씬 더 많고요. 누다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는 친구라서 크게 얘기할 게 없어요. 근데 이 친구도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그게 단점. 누다도 급하게 기르면 로제트 여기서 생장점 올라와 버리면요 쫄딱 망합니다. 저 이 직원 거를 나중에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뭐 어차피 그때 실험한다고 한 거긴 한데 이 친구가 여기서 올라와 버려요. 여기서. 그래서 밑에 두고 올라오기 때문에 웃자라면 이거 완전히 망해요. 특히 묵은둥이로 흘러갔는데 웃자란다. 아, 돌이킬 수 없습니다. <laughs> 돌이킬 수 없는 슬픈 고연이 일이 생기기 때문에 묵둥이로 갈수록 이 친구는 좀 바짝 굶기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옆으로 번진 친구들 얘기를 했죠. 요 사이 하엽을 항상 항상 요런 식으로 빨리빨리 제거해 주셔서 줄기 부분 햇볕이 최대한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뭐 알아서 그냥 잘 큽니다. 그리고 어려운 친구 아니고요. 굉장히 괜찮은 친구예요. 색깔은 아직 조금 더 있어야 올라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친구인데 나르샤 또 잘 못 봤어요. <laughs> 모르는 친구가 훨씬 더 많아요. 솔직히 요렇게 자라면 완성형일 거예요. 어. 이렇게 친구, 친구들은 느긋하게 잘 기르시면 요런 식으로 자라면서 목대를 새콤 올립니다. 요게 거의 완성된 거예요. 어, 색깔을 지금 몰라서 제가 추천하기가 굉장히 조금 까다롭습니다. 솔직히 색을 중심히 여기기 때문에 <laughs> 음 하고 있죠. 음. <laughs> 나머지는 괜찮아요. 가격도 이천사백 원에 이 정도 묵둥이, 오, 좋습니다. 요거는 기른 수공 빠집니다. 어, 굉장히 지금 싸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림자가 나버렸다. 나 여기서 찍을 걸.
팔이 안 재진다. 아, 요 친구는 뒤에 있고, 아! 요거 잘 걸렸다. 핑크크루 군생을 보여드리기 전에 외두를 먼저 찍네요. 요 친구도 아직은 입장이 조금 길어요. 요 친구 기르실 때 조금, 조금 물을 조금 적게 주셔가지고 입장이 당겨지잖아요. 굉장히 예뻐요. 지금도 색깔 괜찮죠? 핑크크루는 요거보다 집에서 어려서 근데 약간은 더 진해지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 요거이 괜찮은 친구예요. 어, 개인적으로는 어, 루비도나보다는 저는 핑크크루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유가 색 때문에. 어, 괜찮아요. 루비도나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이 비교해보면 많이 닮았어요. 제가 루비도나 조금이 옆에 한번 대서도 나중에 월요일이나 해서 닮은 친구 몇 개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나쁘지 않아요. 많이 흔하지는 않아요. 어, 핑크크루가 아, 그렇게 자주 들어오는 친구는 아니에요. 이 친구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옆에는 가격을 한번 더 확인하고 보여드릴게요. 어, 확인하고 또 길바. 얘 철화, 제 철화가 얘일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 이게 레드 길바인데 맞을 거예요. 자꾸 줄여서 적으셔갖고. 어, 손톱 좋고요. 요게 저희도 택배로 받았더니 이렇게 됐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는 요 친구도 에어 한번 쏴드릴게요. 얼굴 에어 쏴서 요거 깍지 아닙니다. 요거 요런 거 요 돌멩이 비트머스예요. 요 좀 <laughs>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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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요 길바 같은 경우에도 손톱 이게 레드 길바가 맞으면 전체적으로 붉게 변하거든요. 색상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어릴 때, 어릴 때 우유빛깔입니다. 진짜 꼬꼬마 때 피부라서 굉장히 색이 더 예쁘게 올라올 거예요. 요거는 색깔 솔직히 기대하셔도 됩니다. 근데 아직은 <laughs> 하루 만에는 못 올려요. 저희도 한 일주일 이상은 햇볕이 필요해요. 또 나쁘진 않고요. 아, 요게 솔직히 오늘 들어온 친구들 보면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거를 추천을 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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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덕양갈매기 스페셜을 한번 해야겠어요. 솔직히 이거 이만 오천 원에 진짜 좋은 사이즈 팔거든요. 사장님이 싸게. 그 친구를 추천해. 제가 웬만해서는 가격 더 비싼 걸 추천 안 하는데 그 친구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기르려면 삼, 사 년 부으셔야 되는데 차라리 그냥 이만 원짜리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염자로 보시면 됩니다. 어, 염자인데 금기가 좀 더 있는 계열이 염자로, 염자 금가보다는 어, 금이 훨씬 더 이런 식으로 예쁘게 잡혀있는, 그냥 쉽게 염자로 보셔도 돼요. 염자 계열이거든요. 그냥 염자다 생각하시면 <laughs> 됩니다. 기르는 난이도는 그만큼 낮죠. 낮은데 이제 문제가 금이 좀 있다 보니까 이 친구는 이제 기를 때 약간 강근을 기르시면 색이 예쁘게 나지만 목대가 안 좋아져요. 그래서 성장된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름에 무조건 차광막 밑에서 기르시면 난이도는 낮은데요, 예뻐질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 아, 너무 가성비 좋은 거를 좀 커요. 작았으면 이게 막 사람이 갈등이 막 아, 이거 좀 아쉬워요. 조금만 더 자랐으면, 조금만 더 튼튼했으면. 저희가 팔고 있는 염자 수준은, 우주목 수준이 요게 삼천 원짜리인가 그렇거든요. 호빗인데 요 정도 목대만 갖췄어도 제가 우와 이거 사이소 했을 건데, 아 이거 목대가 지금 <laughs> 덕양이가 목대가 없어요. 아까 보여드린 친구처럼 자란다고 보시면 돼요. 목대를 올리면서 전형적인 염자의 모습으로 자라는 고, 꽃도 당연히 핍니다. 어, 염자, 염자는 한 시월 말경부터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온 곳에 두시면서 물을 끊어 보셔요. 그러면 꽃이 핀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 보셔요. <laughs> 저, 저희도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가격이 좀 목대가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봤어요. 미스터 리차드 철화. 이거 솔직히 잘못 봤는 줄 알았어요. 이름을. <laughs> 미스터 리차드? 뭐 이름을 이따위다. <laughs> 이거 처음 본 친구예요. 몰라요. 철화는 잘 엮여 있고요. 생얼도 하나씩 달려 있어요. 솔직히 저는 이 친구는 앉아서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저도 몰라요. 모르는 친구 중에 왔을 때 그나마 요런 거 오면 thank you예요. 왜냐면 조금 흔하지 않은 얼굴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입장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이렇게 말린다고? 이게 아, 뒤쪽으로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특이하게 보세요. 이렇게 입장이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말리는 친구는 많은데 요렇게 말렸어요. 뭐 이런 게 다 있나 하면서 어, 찍기 전에 예약 연습 좀 하고 하거든요. 굉장히 입장이 특이해요. 그래서 약간 독특한 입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 드릴게요. 이게 새로운 거라 갖고 아마 다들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건 가성비도 괜찮아요. 사천 원, 사천 원. 얼굴수도 많고. 이게 근데 난이도는, 난이도는 몰라요. 저도 처음 봐서 난이도는 몰라요. 오늘 좀 이해해 주셔요.
Oh my god. 이온브레이크가 다 뿔뿔이 흩어져 있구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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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럼 저기 거를 해드리면 되겠다. 음, 색은 아직 올라온 친구가 안 보이고요. 어, 로라도 색이 예쁘기로 괜찮고요. 아, 요거는, 아, 아직 많이 잎장이 여리여리합니다. 로라 같은 경우에 저희가 오천 원짜리 파는 친구 있거든요. 잎장이 조금 더 오므라져 있고 조금이 아니라 많이 좋아요. <laughs> 요거 어, 길러 보시면 괜찮아요. 로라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려운 친구는 아니고요. 기르면 확실히 예쁜 친구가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요거는 뭐 삼천 원이라도 한번 도전해 보셔요. 오천 원짜리급까지 일 년 정도면 충분히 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길러 보셔도 될 거예요. 잎장이 오므리면서 목대를 살짝 올리면서 옆에까지 자구가 달아줄지 안 줄지는 자구는 아무도 알 수 없거든요. 요거 나쁘진 않아요. 요건 굉장히 괜찮은 거예요. 국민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로라 옛날 구품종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확실히 다시 인기가 살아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나쁘지 않아요. 괜찮. 가성비 좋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희성민 씨, 저 희성민은 심는 방법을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왜냐하면 이거 털잖아요. 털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고 막 흩어져요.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다 흙을 다 터시면 안 돼요. 흙을 좀 남겨 놓으셔요. 일정량 남겨 놓고 뿌리 쪽에 어, 그렇게 심으셔야지 돼요. 그리고 사이즈도 물어보시는데요. 이 친구 화분 사이즈는 딱 요게 정석입니다. 예? 가실 수 있는데요. 약간 꽉 끼게, 꽉 끼게 요런 식으로 기르면서요. 더 예쁘게 기르고 싶으시면 물을 조금 줄이시면 훨씬 더 예쁘게 자랄 거예요. 어. 아, 물 얘기 나오니까 그게 하나 생각이 났다. 누가 자꾸 약은 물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도대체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는데요. 어, 약과 물은 달라요. 약은 저희는 계속 쳐요. 물은 주지 않지만 물은 어, 화분이 흥건할 정도로 주시는 거고요. 약은 치시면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잎장에 다 묻어서 흘러내릴 정도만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흙 표면 위에 밖에 물이 안 들어가요. 누가 약을 얼마나 치시길래 약도 물이라면서 여름에 약을 치지 말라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큰일 납니다. 어, 어느 분이 약이 자꾸 물이라고 하는데 잎장 표면에만 도포만 되면 끝이에요. 약과 물은 다릅니다. 휘발성도 훨씬 더 좋아요. 어, 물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여름에 충제랑 균제 치셔야 돼요. 장마 시작하고 장마 끝나고 그때도 약이 물이라면서 얘기를 누가 했다고 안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큰일 나요. 그럼 깍지 옵니다. 어, 진드기는 좀, 진딧물은 좀 몰라도 깍지는 옵니다. 특히 장마 끝나, 시즌 끝날 때쯤 장마쯤에서 약 안 쳐두면 깍지 무조건 옵니다. 요거 왜 오는지도 가르쳐 드릴게요. 어, 이게 자꾸 오-, 이상한 오해가 있는데요. 요거는 확실히 이번 주 돌아오는 월요일에 제가 찍어서 보여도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 이상한 오해를 하셔서 어, 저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왜 안 치셨냐고 하니까 어, 유튜브 어느 분이 봤는데 약도 물이라고 주지 말라고 했다 하는데 순간 <laughs> 말문이 막히는데 깍지가 어마어마하게 오셨다 하더라고요. 아우, 괜찮다고. 깍지는 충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으니까 지금 가서 깍지 좀 잡아, 잡고 약 치시면 된다고 했는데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약과 물은 달라요. 주는 것도 다르고 방법이 꼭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그럼 이제 다시 라일락. 왜냐하면 요렇게 얘기해야 제가 편집할 때 들으면서 자, 다음 주 월요일은 어, 물과 까, 물과 약이다 하고 또 적거든요. 저도 이거 방송 한번 다 보거든요. 그래서 얘기한 거니까 이해해 주셔요. 어, 까먹을 수도 있어. 찍다가, 찍다 보면. 어, 어, 라일락. 어, 어, 음, 어, 라일락이 요 정도면 뭐 준수합니다. 가격 대비. 저희가 지금 삼천 원짜리는 양 크게 차이는 조금 없지만 목대에 다 있고요. 어, 나쁜 거 없어요. 라일락은 이 정도 수준이면 외두로 심으셔도 되고요. 보통 세 개 정도 한 번에 심으시는데, 어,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기르다 죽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도전해 볼 만도 해요. 왜냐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라일락이 이제 이뻐진 시기가 왔거든요. 얘는 원래 얼굴도 예뻐요. 근데 물들면 더 예뻐요. <laughs> 그래서 얘 합식은 제가 좀 말리는 경향이 좀 있는데요. 라일락은 합식을 말릴래 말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잖아요. 이거 더 조밀하게 돼 있는 거 예쁘긴 예쁘긴 무지하게 예뻐요. 아, 그래 뭐 예쁜데 어떡하겠어. 어? 그 어쩔 수 없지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크게 제가 합식은 안 말려요. 안 말린 게 아니라 좀 못 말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크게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요. 한번 뭐 초보자분들도 도전하셔도 되는 그런 국민, 진짜 국민이 다육이에요. 그리고 따단딴딴 루신다. 자, 루신다 예쁘다 했죠.
예쁘죠? 뭐 얘기할 게 없어요. 외두 입장이 다 당겨졌는데 저 솔직히 이거 피어리스랑 많이 헷갈려요. 피어리스가 입장이 조금 더 두터워요. 어. 제가 그때 삼천 원짜리 루신다 이거는 조금 더 묵둥인데 이거는 어디서 찾아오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 친구, 오! 길러보셔요. 루신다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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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이런 식으로 돼요. 요거는 외두는 삼천 원이고요. 쌍두는 오천 원. 색깔은 더 들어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잎장 끝이 형광빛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요런 식으로 예쁘게 자라기 때문에 제가 루신다는 그때 강력하게 추천해 드렸어요. 이게 추천이 들어갈 수 있는 다육이가 확실히 있어요. 그러면 가격도 싼데 한번 길러보세요 라고 하는 거는 어, 솔직히 일 번은 제가 색깔 예쁜 친구를 얘기해 드려요. 어, 여기 색이 너무 예뻐. <laughs> 싸. 한 철만 봐도 남는 장사다 싶은 거는 제가 추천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그중 하나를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어, 가격표로는 안 붙어 있지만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쁩니다. 핑크 샴페인이에요. 사천 원. 어, 갈 길이 조금 <laughs> 멀어 보이네요. 핑샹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굳어진 친구가 똑같은 사천 원짜리가 있어요. 제가 안 들고 왔거든요. 아, <laughs> 야, 이거 가-, 걔를 보고 얘를 보니까 조금 그렇다. 근데 저희가 기른 수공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 삼 개월 구치, 최소 삼 개월 이상 붙인 애랑 막 들어온 친구랑 비교하면 제가 나쁜 거긴 한데, 음, 조금 차이는 보이는데요. 요 친구도 괜찮아요. 어, 잎장만 조금만 더 당기면 됩니다. 심으실 때 요 정도 화분, 요거보다 조금 작은 화분에 심으시면 진짜 예뻐질 거예요. 핑크 샴페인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솔직히 화이트랑 핑크를 잘 구분을 못해요. 근데 둘 다 예뻐요. 예쁜데 그런 정도로 닮아가지고 그런데 나쁘진 않습니다. 요거는 핑크 샴페인 사천 원 이 정도 사이즈면 오케이. 충분히 좋습니다. 요 핑크 자라고사. 제가 솔직히 이건 추천을 못 해드리겠다. 못 해드려요. 그냥 외두 좋아하는 분들은 참고를 하셔요. 어. 왜 그런지 아시죠? 앞영상에 핑크 자라고사 사천 원으로 해서 그렇게 좋은 군생을 올렸는데 지금 방송이 올라가면 한 달 이상 그 가격을 유지를 하시거든요. 그러면 저거랑 지거랑 비교해보면 이거, 이거를 얘가 로제트는 얘가 확실히 예쁜 게 맞는데요. 얼굴이 한두 개면 제가 두 개, 세 개 정도면 외두 가는데 다섯 개인데 어떻게 쟤를 비교해. <laughs> 양심이 찔려서 패스. 그래도 외두 좋아하시면 <laughs> 데려가셔도 됩니다. 아, 근데 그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문스톤이에요. 아, 갈 길은 멀지만 에케계의 절대 강자. 손톱 보이시죠? 아기 아기 하기 때문에 색깔은 더 예쁩니다. 제가 얘기하죠? 애기 피부예요. 우리 깐냉쟁이 피부는 아, 돈을 줘도 아무리 돈을 넣어도 이길 수 없죠. 보들보들한 그 피부는 요때 어릴 적이 색깔이 제일 예쁜데 자라면 조금 어두워지긴 하지만 이 손톱 끝 이 색은 유지가 됩니다. 어. 와, 묵은둥이 갈수록 더 진해져요. 더 진하고 잎장이 커지니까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지거든요. 말해 뭐합니까? 이거는 성공한 친구. 아, 엄지손가락이 그냥 절로 쫙 올라가죠. 괜찮은 친구예요. 그리고 유엔의 진주인데, 음, 요 친구들도 합식을 많이들 하는 그런 친구인데요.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난이도는 라일락보다는 조금 더 있고요. 이 친구는 저희가 중품 이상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 잘 팔려요. 중품만 되면 사라지고 없어요. 대품까지 하나도 안 갔어요. 못 봤어요, 저도. 묵은둥이 하나씩 있는 거, 그거는, 어, 네. 지금 다 팔려가지고 지금 저희도 묵은둥이는 없을 거예요. 유엔의 진주 같은 경우에는 묵은둥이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품 사이즈도 보시기 굉장히 어렵고요. 어, 이 친구의 단점은 단 하나, 단 하나, 목대가 굉장히 건들건들건들하고 약해요. 지금 시즌이 괜찮은데 조금 더 목대를 올리면 애가 렐레레레레레레레레레 제 그거 뭐 신장개업하면 있는 풍선 있잖아요. 이게 춤추는 개처럼 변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지대를 조금 사용을 하셔서, 아니 지지대에서 끈을 사용해서 살짝 묶어서 기르시면 굉장히 예쁘게 기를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안 하신다 그러면 이제 칠렐레 팔렐레 하면서 흔들흔들흔들흔들 되거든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오케이. 그리고 이온 브레이크 요거는 삼천 원짜리. 그랬죠? 물 좋아한다고. 길이는 난이도는 초심자도 할 수 있다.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프릴 지고요. 보이시죠? 일장 끝이 형광이 무지하게 예쁩니다. 보이시죠? 이거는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너무 예뻐요. 근데 싸요. 어. 이 가격에서 어, 프릴 지고 잎장 끝에 프릴 지면서 색깔이 요렇게 예쁘게 올라온 친구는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이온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들 추천을 합니다. 어, 그리고 물도 조금 좋아하는 다육이라서 어, 물 조금 주셔도 크게 문제는 안 생겨요. 어, 오케이. 그리고 홍대화금 요거 천 원짜리. 짜잔! 드디어 천 원짜리 하나 보여드리네요. 예쁘죠?
애기애기하기 때문에 뭘 해도 예뻐요. 천 원짜리 요 시절에는. 근데 대하 같은 경우에도 크면 목대를 짧고 굵게 올리면서 멋있어지는 친구. 요 뒷친구는 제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셔요. 어, 어, 물 때문에 그래요. 화분에 아직 젖어 있어 가지고 조금만 더 말리고, 제가 조금만 <laughs> 더 말리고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 안쪽에도 몇 친구 더 있는데 그거는 안에 친구들끼리 묶어서 찍어야겠어요. 지금 신입이 조금 들어와서 일단 오늘은 가성비 가격이 거기에 좀 비싼 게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오천 원 미만의 친구들 보여드렸고요. 여기 조금 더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무지하게 좋아진 친구들도 있고 한데 그 친구는 제가 요거 화분을 조금만 더 말려서, 어, 흙이 조금 더 말라야지 받으실 때 좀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요 친구들 지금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놨거든요. <laughs> 요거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셔요. 그리고 오늘은 가성비 좋은 오천 원대 미만의 친구들을 보여드렸고요. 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요게 제일 중요하다. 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좀 빵빵빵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셔도 되고, 어, 댓글로 남겨놓으셔도 됩니다. 보고 싶은 다육이 지금 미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두세 개씩 해서 찾아갖고, 어, 택배도 가능한 사이즈, 어, 큰 어렵지 않은 거 요런 걸로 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막 많이 미인이 지금 너무 목대가 휙휙휙 해가지고 아, 좀 난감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런 거 빼고는, 어, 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다육이들 요 새끼 조금씩 더 올라오는 가을이 되니깐요. 이 시즌 이제 가을 창문 딱 열었잖아요. 요 시즌에서 딱 해서 창문 닫을 시즌 되면 살충제 한번 뿌려 주셔야 돼요. 살균제랑. 어, 벌레는 집 안으로 들어오면 절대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환경이 무지 좋기 때문이에요. 기억하셔요. 어, 그럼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고르님은 <laughs> 일하러 갑니다.